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구약의 말씀 시편 23편 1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818쪽경에 있는 시편 23편 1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 교회 뒤편에 강아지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한 마리는 4년 전에 우리 박연정 권사님께서 주신 수컷 바둑이, 그리고 또 한 마리는 우리 이경준 집사님 댁에서 가져온 암컷 하이, 이렇게 됩니다. 하이란 이름은 우리 아이들이 지은 <laughs> 이름입니다. 바둑이도 그렇고요. 근데 하이가 이제 우리 한지열 권사님 말씀에 따르면 같이 태어난 다른 두 강아지로부터 왕따 또 집단 구타를 막 당하던, 물어뜯김을 당하던 녀석이라 밖에 내오고 키우고 하다가 작년 여름에 교회로 이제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엊그저께 이 금요일 날 암컷 하이가 강아지 세 마리를 낳았습니다. 하이가 지난주 금요일 엄마가 된 겁니다. 이 도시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사건인지라 저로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로 찍어보았습니다. 하이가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이 주인만 보면 귀여움을 떨던 이렇게 강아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새끼 낳고서는 자기 새끼들 품에 안고 보살피는 이 하이가 참으로 대견해 보이는 겁니다. 모성에 있어서는 사람만큼이나 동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새끼를 3마리씩이나 낳았으니 너무 고생한 것 같아서 간식거리를 암컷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근데 암컷만 주면은 서운해할 것 같아서 바둑이 이 녀석한테도 챙겨줬지요. 근데 이 바둑이 녀석이 자기 것만 먹으면 되는데 암컷 녀석 앞에 놓여진 간식마저 자기가 먹겠다고 으르렁거리는 게 아닙니까? 게다가 자기 피가 섞인 새끼 강아지를 보면서도 무섭게 으르렁댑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 녀석에게 소리를 쳤습니다. 야, 이놈 바둑아, 너 오늘부터 아빠야, 아빠라고. 아빠가 되어서는 내 새끼 낳아준 아내에게 내 것을 줘도 모자랄 판에 너의 아내 것마저 뺏어 먹으려고 하냐? 뭐 이런 아빠가 다 있어. 근데 이 말이 끝날 즈음에 갑자기 제 속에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너에게 그렇게 말하는 나는 좋은 아빠였나? 좋은 남편이었을까? 이 얘기를 아내에게 해줬더니 역시 본전도 못 찾았습니다. 아내 말이 바둑이랑 너랑 똑같네 하는 겁니다. 생각해보니 첫째, 둘째 아들 녀석 태어났을 당시에 애썼던 아내에게 잘 못해줬습니다. 당신은 교회 부목사였기에 교회 사역이 너무 바쁘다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출산 당일도 그렇고 산후조리를 해야 하는 그때를 제대로 잘 챙겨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면 이 땅의 부모님은 그야말로 모두 슈퍼맨이고 슈퍼우먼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당시에는 키보다 훨씬 나보다 컸고 힘도 세 보였으며 정말 못하는 게 하나도 없어 보였습니다. 집에서는 아들이고 딸이었던 우리들에게 부모님은 정말 하늘과 같이 높은 사람이었고 쉽게 범접할 수 없는 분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아들과 딸인 우리들의 방패였고 바람막이였습니다. 이처럼 우리 시대의 부모님들은 단호했고 한치의 오차도 없어 보였고 어떤 힘든 일도 척척척 헤쳐나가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에 반해 저는 매번 초보 아빠고 초보 남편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만 같아 쑥스러웠습니다. 막 강아지를 출산한 하이를 잘 챙겨주기는커녕 지 아내 것마저 뺏어먹으려고 으르렁거리는 남편 강아지 바둑이가 마치 저를 똑 닮은 듯 보였습니다. 개도 주인을 닮아가나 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자녀인 우리들도 어느 순간이 되면은 부모님께 힘든 역경의 순간들이 참으로 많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역경이란 부모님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과 자녀들을 책임지기 위해서 찾아왔던 여러 문제들을 가리킵니다.
힘든 그 순간에 부모님은 온갖 역량을 다해 그때를 잘 헤쳐나가신 적도 있었지만 실수하기도 하셨고 여러 시행착오 끝에 상황을 다시 제자리로 원상태로 되돌려 놓으신 적도 있었을 겁니다. 어떤 때는 자녀들 몰래 부모라고 하는 짐이 너무 무거워서 펑펑 우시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다가 아들, 딸이 방에 들어오거든 울음을 뚝 그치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환한 미소를 지으신다거나 아니면 평소처럼 차분하고도 엄격한 표정으로 자리에 앉아 아들을 딸을 바라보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왜냐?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 내가 약해진 모습 보이면 아들, 딸이 힘들어할까 봐 자녀들에게 오히려 더 엄하게 대하신 부모님도 분명 계셨을 겁니다. 하루 종일 제대로 안 잡수신 것 같은데 매번 밥상을 우리들에게 내밀면서 너희들 어서 많이 먹어. 엄마는 아빠는 너희들만 먹는 것만 봐도 엄청 배가 불러 라고 하시죠. 그런데 이 말씀 제가 막상 아빠 되어보니까 거짓말입니다. 아이들이 맛있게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다니요. 더 배가 고파집니다. 아이들이 맛있게 먹는 소리에 덩달아 저도 먹고 싶어집니다. 그러다가 하나 뺏어 먹었다가 온갖 욕을 다 먹지요. 하지만 저희를 키우실 때에는 가난했기에, 먹을 것이 풍족하지 않았기에 우리 부모님들은 자신을 희생하는 대신 자신들의 배를 따뜻한 밥으로 대신 채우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어린 자녀들은 이런 부모님의 속도 모르고 도대체 나를 위해 엄마가 아빠가 해준 게 뭐예요? 라는 서운한 말을 엄마 아빠께 직접 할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자녀들은 어렸을 때 부모님들의 고충을 잘 모릅니다. 부모님 가슴에 수없이 콕콕 찌르는 바늘과 같은 아픈 말들을 던지기도 합니다. 물론 철없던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나이가 들어 결혼을 하고 가정 꾸리고 아들, 딸 낳고 30살, 40살 그리고 몇 년 후면 50살을 앞둔 나이가 될 것입니다. 그때쯤이면 자신의 지나온 날을 되돌아보면서 엄마 아빠가 본인들 키우면서 얼마나 힘드셨을지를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얼마나 많이 부모님이 자식 몰래 속앓이를 하고 힘들어하셨을지를 본인도 누군가의 엄마가 아빠가 되고 또한 살아계실 때 부모님의 나이를 자기도 먹고 나서야 비로소 실감을 하게 됩니다.
가끔 어렸을 때 엄마가 아빠가 야 이놈아, 커서 너도 너랑 똑같이 고집세고 말 안 듣는 아들 딸 낳아봐라. 그러면 엄마 아빠 마음 이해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게 생각나는 오늘입니다. 실명을 언급해서 죄송합니다. 사실 누구네 연조네 아빠 아니면 다빈이네 엄마로 불리기 전에 모두 자기만의 고유한 이름 석자를 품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부턴가 누구네 엄마, 누구네 아빠로 불리기 시작하면서 우리 부모님들의 삶은 자녀들을 위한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연조 아빠로 태어난 분 한 분도 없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누구네 엄마로 태어난 여자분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슈퍼맨, 슈퍼우먼과 같이 보였던 우리의 부모님도 실제로는 엄마를 그리고 아빠를 처음 해보았던 것입니다. 모두가 초보 아빠요, 초보 엄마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모님들도 엄마로 아빠로 살아가면서 수없이 찾아오는 역경과 힘든 문제들의 그 짐이 너무 무거워서 괴로워하실 때도 있었을 겁니다. 나그네요 하숙생과 같은 인생 살아가면서 맞았던 인생의 쓰라린 그 비바람, 그리고 세월의 무게 때문인지 거울을 보면은 흰머리가 검은 머리보다 더 많아 보입니다. 팔다리 관절 어디 하나 아픈 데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대로 우리 부모님들이 웃으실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들 때문 아닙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힘들 때에도 그래, 다시금 힘내보자, 누워만 있을 수 없지, 어서 일어나자 라고 마음 잡으시는 이유도 이미 다 커버렸지만 여전히 부모에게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들과 딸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이지 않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비록 자녀들이 자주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라고 표현 못할지라도 우리 부모님 되시는 성도님들은 이해해 주십시오. 자녀들이 사랑한다는 말을 꺼내기를 쑥스러워하고 게다가 40, 50대가 되면 더더욱 쑥스러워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주일은 총회적으로 어린이 주일로 지켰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기념하여 주일 예배를 우리 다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 드리는 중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대부분은 누군가의 아버지, 어머니요, 또는 귀여운 손주들의 할머니, 할아버지이실 겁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서 우리 성도님들께 어떤 말씀을 준비하여 설교 시간에 전해드리면 좋을까를 놓고 기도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성도님들께서 지금까지 짊어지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셨던 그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더 이상 혼자서만 짊어지려고 하지 마십시오라는 권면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23편을 통해 전해드려야겠다라고 저는 마음 먹게 되었습니다. 시편 23편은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이지요. 아마 신구약 통틀어서 제일 많이 읽었던 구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믿으며 사랑하고 예배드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들의 목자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자주 놓치곤 합니다. 여호와는 우리에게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셨고 또한 앞으로도 차고 넘치게 채워주실 것이다 라는 오늘 다윗의 고백을 읽으면서, 그래, 다윗 당신은 참 복받은 사람이네요. 그런데 나는 당신과는 달라요. 정반대의 삶을 지금까지 살아온 것 같아요 라고 쓴 웃음을 지으셨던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3절, 4절 말씀을 조금 쉬운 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고자 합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의 생기를 돋우어 주시고 바른 길로 나를 끌어 주시니 당신의 이름 때문이여라. 제가 비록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가 저에게 위안을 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이름 걸고서 우리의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고자 하십니다. 자기 명예를 걸고서 하나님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는 일을 멈추지 않으신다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여서 어둠의 골짜기와 같은 인생의 힘든 순간을 무조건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고백하기를 우리가 비록 캄캄한 터널과 같은 힘든 때의 역경 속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두려움을 이겨낼 수는 있는 이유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실제로 우리의 기억을 떠올려 보면 인생의 우여곡절이 분명 많았고 좋을 때도 슬플 때도 왔다 갔다 하기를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우리가 이 순간 함께 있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늘 함께 해주셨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가장 선한 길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오늘 어버이 주일 목회자로서 하나님께 제가 바라는 것은 오늘 시편 이 3절의 고백처럼 누군가의 아버지, 누군가의 어머니 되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의 영혼에 하나님께서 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입니다. 비록 우리의 몸은 세월의 무게에 못 이겨 약해지고 점점 쇠하여질 것이지만, 그럼에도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마음만큼은, 정신만큼은 세월이 지나도록 더욱더 강해지고 건강해지시기를, 또 넓어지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빕니다. 또한 기도하기를 지난날 우리 성도님들의 그 마음속에 새겨진 아픈 상처는 하나님께서 아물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연약해져만 가는 육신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소서, 자기 몸이 부서질 만큼이나 가족들 위해, 자녀들 위해 수고하면서 온 청춘을 바치셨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앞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우리 하나님께서 어제까지 그러하셨듯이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단 하루도 빠짐없이 늘 함께 해주심을 믿으며 저는 기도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감히 우리 성도님들께 이 말씀을 드리며 오늘 어버이 주일 말씀 묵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든 분들이 참으로 훌륭하게 자녀들 키우셨습니다. 자녀들 모두가 존경하기에 충분한 그러한 인생의 여정을 지금까지 우리 아버지, 어머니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까지 걸어오셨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지금도 가장 멋진 아빠고 최고의 엄마이심을 절대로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늘 건강하십시오. 이 노래가 있죠. 오늘은 어린이날, 걔네들 세상이고요. 5월 8일은 어버이날, 아버지, 어머니의 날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